많은 과 많은 회사들이
나는 보아왔죠. 뭘 보았어? 많은 회사들이 뭐 하는 걸 보았어? 그들의 제품과 서비스를 러쉬하는 걸 보았대. 지각동사, 목적어, 동사 원형. 뭐로? 시장으로 너무나 빠르게 러쉬하는 걸 보았대. 그럼 러쉬하는 게 뭘까? 제품과 서비스를 시장으로 너무 빠르게 뭐 직역하면 돌진하게 하던데 뭐 출시하다 이렇게 기억할 수 있겠지. 그지? 그 다음에 많은 이유들이 있죠.
많은
근데 뭐 하는 이유들?
이러한
그렇게 액션을 취하는 많은 이유들이 있죠. 근데 뭘 포함하냐면 뭐 할 필요야?
회복
회복할, 복구할 필요죠. 비용을 또는 뭐, 뭐 할 필요야?
안
마감 시한을 맞출 필요 같은 것들이죠. 네. 그 다음에 근데 너무나 빠르게 움직이는 문제는 그러나 뭐냐면 that 이하인데 그것이 해로운 영향을 네, 가질 수 있, 갖는다는 거죠.
음, 그것이 해로운
뭐에? 어, 창의적인 과정에.
창조적인
하고 싶은 게 이거네요. 너무 빨리 하다 보면 창의성이 떨어진다. 얘기하는 것 같아요. 훌륭한 아이디어, 뭐 같은 아이디어? 네, 그, 뭐처럼, 그레이트 와인처럼 훌륭한 아이디어는 필요한데, 적절한 aging을 살짝 바꿔볼까요? 노화인데 원래는 이때 뭘까? 와인이니까 뭐라고 해야 돼? 숙성이라고 하는 게 낫겠지. 시간이 어떤 시간이야? 꺼낼 시간이죠. 완전한 맛과 질을 꺼낼 시간이 필요한 거죠.
아
네, 사 번은 오 번이 답인 것 같고요. 네, 그 결과 조심해야 되겠죠? 그 결과 많은 회사들이 고용하고 있는데 뭘 고용하고 있어?
많은 직원
그들의 직원들을 고용하고 있죠. 답 사 번이지. 이제 뭐냐면 이게 aging을 이제 나이라고 꼬시기 시작하는 거야, 지금. 그치? 네, 그들의 네, 나이에 상관없이 네, 고, 직원들을 고용하고 있죠.
그들의 말
교육과 사회적 배경에 상관없이. 완전 이상한 얘기고요. 네, 그 다음에
창의적인 과정
어, 창의적인 과정을 너무 서두르는 것은 그것은 야기할 수 있는데 결과를 야기할 수 있죠. 근데 그 결과 어떤 결과? 기준에 못 미치는 결과죠. 기준 밑에 있는 결과죠. 뭐의 기준?
그
뛰어남의 기준에 못 미치는 결과를 야기할 수 있죠. 근데 그것이 그 뛰어남이 어떤 것이었어? 가정법 과거 완료네. 네. 성취되었을 수도 있었던 것이지. 뭘 가지고는? 추가적인 시간을 가지고는 성취될 수 있었는데 추가적인 시간을 가지지 않아서 성취 못했던 네, 그런 뛰어남의 기준에 못 미친다는 얘기죠.
시간.
마지막 문제 좀 어렵네요.